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에버소울 드디어 전투력 이십만을 돌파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저도 전투력 이십만을 돌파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십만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이십만이 넘게 되면서 좀 계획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지금은 열심히 스테이지를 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다행히도 이제 친구 빌릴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나도 아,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이 시스템은, 아, 정-, 그것도 한 명이 아니고 다섯 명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 대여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요걸로 이제 스토리를 계속 꾸준히 밀 수 있다라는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스토리가 밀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스펙업이 이제 예장 쪽에 되고 있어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예장이 이런 식으로 이제, 어, 벌써 이게 <laughs> 레전더리 장비들을 다 이제 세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이 친구는 한 명이고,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꽤 많은 이제 레전더리를 지금 먹은 상태예요. 그래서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. 확실히 이제 십삼 스테이지부터는, 어, 레전더리 장비가 되게 잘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도 또 스펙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도 있다 보니까 좋고, 그리고 이제 차근차근 요 이제 세 명은 보이시는 것처럼 레전더리 이제 플러스가 돼가지고 백육십 개까지는 찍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요런 부분까지 하다 보니까 이제 투력이 이제 점차적으로 오르면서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지만 이제 이십만을 돌파를 했는데, 어, 이제, 어, 또 다른 하나가 또 준비가 되어 있죠. 제가 에버스톤을 사만 개나 <laughs> 모아놓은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에버스톤을 막 다 써가면서 스펙업을 한 게 아니고 에버스톤을 존버하면서 스펙업을 한 상태예요. 그래서 더더욱 내일이 기다려집니다. 내일 뭐 어떤 게 진행이 되냐면 내일 통상 픽업을 해가지고 탈리아가 등장을 해요. 그래서 탈리아를 저도 이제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이제 탈리아 뽑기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탈리아 뽑기를 진행하게 되면은 당연스럽게도 거기서 얻는 이제 친구들을 통해서 또 이제 정령 승급을 시킬 수가 있고, 그 승급을 통해서 또 이제 스펙업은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에버소울은 뭐, 뭐 막히지 않고, 어 이제 쭉쭉쭉 성장을 하는 것 같아서 그 성장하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, 그렇게 스펙업을 하게 되면은, 어 지금 십삼 다시 이십팔인데 십, 어 여기는 십삼 스테이지는 클리어하고 십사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십사 스테이지부터 난이도가 또 확 올라간다고 하는데 뭐 꾸준히 하다 보면 여기도 뭐 클리어 할 수 있겠죠. 아무튼간에, 어, 하다 보니까 이제 전투력 이십만을 돌파를 하게 되었고, 그리고 내일 또 탈리아가, 어, 통상 픽업으로 등장을 해서, 어, 은근 기대가 됩니다. 좀 잘 나와줬으면 <laughs> 좋겠어요. 에버소울은 그래도 나름 평타는 치는 것 같기는 한데, 어, 막 그렇다고 해서 뭐 축계정은 사실 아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내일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, 그 뽑기는 내일 한번 또 올리도록 하겠고, 아무튼간에 드디어 이제 전투력 이십만을 돌파해서 이야기하면서 내일 또 탈리아 픽업이 있어가지고 이야기해본 거니까요. 참고해주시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